안녕하십니까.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2월 14일 가래떡데이, 예, 그렇게 저는 명명하겠습니다. 아무튼 날씨가 푸근합니다. 포근해서 이제 봄이 오려나 라는 생각도 하면서도 아직 쌀쌀한 기운이 있으니까 감기 걱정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감기 조심하셔야죠. 독감도 그렇고 요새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어제 8차 헌법재판소의 심의가 있었습니다. 뭐 무엇보다도 군인으로서 정직한 답변을 한 그 단장이죠. 예, 수방사 단장. 참 군인이다. 아, 참 군인이구나 저 사람이. 그러한 생각을 했습니다. 물론 자신의 발언이 어떠한 부분이든 거짓되지 않게 진솔하게 얘기할 수 있는 것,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부하들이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자기는 거짓말할 수 없다. 아, 참 의미심장한 말입니다. 저는 그 말에 참 박수를 보내고 싶었습니다. 어찌됐든 탄핵 심판의 갈무리는 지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런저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회, 경제, 또 외교, 뭐 할 거 없이 국방, 뭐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만 골치 아픈 이야기들, 또 세계적으로 지금 혼란스러운 미국의 관세 정책, 하여튼 여러 가지 사안들은 다섯 뉴스를 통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벌써 시창작 토크가 922회입니다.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오늘 아침 오전 10시부터 지금 고양시 의회 2층 대강당에서 대회의실에서 지금 이제 임시회가 2025년 들어 첫 임시회죠. 예, 임시회 첫 회의입니다. 올해 들어 처음 맞는 회의, 오늘 시장 이동환 시장부터 또 김운남 의장 개회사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내용은 저희가 다섯 뉴스 유튜브를 통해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송 시작하고 제가 지금 이 시간이 11시경인데 하여튼 여러분께 그러한 내용들, 또 시장의 어떠한 시정 발언 내용도 조금 녹화를 했습니다. 어쨌든 유튜브를 통해서 제가 방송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뭐 이제 오늘 하루 지나면 저는 더 중요한 게 그겁니다. <laughs> 내일 이제 저희 제 9주년이죠. 창립 9주년 저희 이제 총회뿐만 아니라 신년 할애식, 총회를 겸해서 항상 신년 할애식을 하고 있습니다. 신년 할애식 및 고양시 우수공무원 표창식이 내일 있습니다. 아무튼 두 분의 우수공무원, 고양시 1400여 명의 공무원을 대신하는 우수한 공무원 두 분, 고양시 의회 소속이죠. 예, 인사팀장으로 계시는 김은숙 팀장님, 또 두 번째 홍보팀장으로 있는 최의남 팀장님, 예, 두 분에게 두 분에 대한 추천을 받아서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일 뭐 이제 각종 뭐 이제 국회의원 또 뭐 경기도 의회 의장, 경기도 의장 표창, 공로 표창, 국회의원 공로 표창, 최고위원 표창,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또 다선의 우리 저 인물들에게 드리는, 공로하신 분들에게 드리는 표창식 또 있습니다. 전부 6분 제가 표창하기로 돼 있고, 또 중요한 게 우리 이거 저 한국 인터넷 미디어 기자단, 임원 전문위원, 6분을 위촉합니다. 아무튼 내일 행사가 좀 더 값지게 또 가치 있게, 그리고 우리의 어떠한 터전이 한 번 더 내딛는 그러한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뭐 많이 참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하긴 뭐 그래도 많이 안 오셔도 저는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명분과 실리가 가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한 걸음 한 걸음 그래도 뚜벅뚜벅, 저희가 지난 코로나 시기 3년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저희 1년에 5번, 6번의 행사를 치러냈습니다. 그것은 저희의 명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의 목적이 있습니다. 가야 할 길, 가야 할 목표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꾸준히 지켜왔습니다. 한 번도 흔들림 없이 지난 9년 동안 한 번도 흔들림 없이 모든 일을 이루어 냈습니다. 물론 작년도 저희 다선문학 9호가 발행이 조금 이제 8호죠. 8호가 주춤했는데 그것은 이제 신인 작가들에 대한 문제, 토양 그런 부분 때문이었는데, 제가 올 4월에 우리 다선문학 다시 그 부분에 대한 거를 대체하고 신인상 뭐 수상이 없더라도 책을 문학지는 그대로 발행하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되도록 4월 달에 아마 출판기념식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 저는 빛으로라는 글을 자작시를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빛으로, 다선 김승우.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볼 수 있는 것과 보지 않는 것, 차이에 대한 생각 속에 따지고 보면 차이를 느끼고 편견으로 판단하고 각자의 입장에서 생각하여 만들고 불편해하고 그렇게 굳혀가는 스스로의 모순이 아닐까 싶다. 나무숲 사이로 비좁고 들어오는 햇빛에 살며시 눈 감고 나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누구나, 아니 모든 이의 생각이 같을 수도 다를 수도 있으리라. 그래서인가 나는 어느새 해맑게 웃고 있었습니다. 빛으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바램 하나만으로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감사로 귀결되고 감사로 통하고 감사로 시작된다라는 것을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직 어줍잖은 깨달음입니다. 불과 이제 세상을 산지가 얼마 되지 않았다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다시 태어나는 마음으로 새롭게 더 열심히 정열적으로 최선을 다하는 그러한 다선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심각하거나 불편한 일들이 있을지 모릅니다. 아무튼 많은 일정이 있습니다. 또 의장 오후에 김운남 의장님과 미팅이 있습니다. 어쨌든 여러 가지 상황들 저는 최선을 다하고 노력하는 사람으로서 이 자리를 꼭 지켜나가겠습니다. 여러분의 격려와 사랑이, 응원이 필요합니다. 항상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행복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행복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